지난주에 이제 현재 능동태, 중간태, 수동태 분사를 했었는데요. 현재 능동태 하면서 저희가 여섯 개를 보통은 기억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남성의 그 현재 능동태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ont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 ont, 보통은 ent를 이제 외우는데 외우기가 편, 불편하니까 이제 ont. 그리고 여성에서는 이 ους, 여기 또 중성에서는 ont가 나오죠. ont가 나왔을 때 요, 요 두 번째 요거는 속격입니다. 속격. 속격이면서 뒤에 os가 붙죠. os가 붙는 속격은 제삼 변화예요. 제삼 변화 혹시 외웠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스, 오스, 이, 아, 에스, 온, 신, 아스 이 형태로 변합니다. 남성이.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중성이 변화되는데 삼 변화를 해요. 중성도 삼 변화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온, 그러니까 온, 오스, 이, 온, 그리고 아, 온, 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되겠죠. 근데 여성에서는 여기 부분을 보시면 여성은 아, S, S니까 얘는 제일 변화를 해요. S, 아, 안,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 변화를 하는 게 이 현재 능동태입니다. 현재 중간태 수동태에서는 요거 멘, 오멘 요거를 기억을 해야 되죠. 이 멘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멘, 노스, 메, 누. 지금 보시면 주격이 오스, 속격이 우. 그랬으니까 얘는 무슨 변화일까요? 얘는 오스, 우, 오, 온. 얘는 제이 변화를 해요. 메네, 메네스, 에, 에스. 그러니까 얘는 여성 제일 변화. 메논, 메, 여기 누예요. 메누. 그러니까 온, 우, 오, 온. 그러니까 얘는 중성이고 일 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태에서 맨이 나왔을 때 이 맨은 아, 얘는 중간태, 수동태, 중수구나 라는 거를 기억을 해야 합니다. 명사, 꾸며주는 명사와 일치한다. 성과 수와 격에서 일치를 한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는 지속적인 동작을 뜻해요. 시간의 개념이 있는데 시간, 헬라어에서 시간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직설법에서는 보통 일반적인 표현에서 직설법에서는 절대적인 시간을 뜻하고, 뜻하고요. 절대 시간.
그리고 나머지 시제들에서, 나머지 어떤 그 형태들, 법에서는 이 시간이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상대 시간이에요. 다시 말하면 상대 시간이다라는 말은 주어, 주동사, 주동사와 그리고 이 시제가 있, 아니, 시제가 있는 분사든 뭐 아니면 뭐 다른 명령법이든 간에 이것은 서로 연결이 되어져서 이 주동사의 시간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는 지속적인 동작을 뜻하고 있어요. 지속적인 거. 저희가 현재형 할 때 많이 표현했죠. 현재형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진행되어지고 있는 그러한 동작을 나타낸다. 그게 현재 시상이고요. 그 다음에 부정과거 분사는 부정적인 동작, 전체적인 동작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고 전체적으로 총괄하는 그러한 동작과 관련되어져 있는 게 부정과거 분사라는 겁니다. 분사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그랬죠. 이 분사 자체를 이야기하면서 verbal, adjective 이런 표현을 많이 썼는데요. 동사적인 기능과 형용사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 그러니까 가지고 있다라는 구분할 수가 있어요. 분사를 보면서 이 두 가지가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저희는 요 부분, 부사적 요 부분을 보고 있는데 요 부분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동사를 수식하는 그런 부사처럼 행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의존적이라는 표현을 썼죠. 의존적이다라는 거는 이 주 동사, 주 동사와 굉장히 연결되어져서 주동사의 영향을 많이 받는 형태가 부사예요. 그러니까 얘 부사는 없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동사가 있으면 이미 얘기는 끝난 거니까. 단지 의존적이면서 요거를 설, 설명을 좀 더 풍성하게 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얘가 부사적인 용법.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부사적인 그 동사적인 기능의 또 다른 형태는 독립적일 때가 있어요. 독립적. 그러니까 동사적인 기능이 독립돼서 한다라는 건 동사처럼 행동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처럼 행동을 해요. 그래서 동사처럼 명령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설명을 하는 직설법적인 형태를 둘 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많은 편은 아니고 독립적인 동사처럼 행할 수도 있다. 그리고 형용사적인 용법에서 의존적일 때 이거는 그 명사와 굉장히 관련되어 있죠. 그러니까 명사, 형용사라는 게 명사를 수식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명사에 굉장히 의존을 하고 있고 그거를 꾸며줍니다. 명사를 꾸며주는 걸 이제 adjective proper라고 하는데 이걸 번역할 때 순수 형용사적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순수 형용사적 그런 표현인데 형용사처럼 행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의존함 없이 혼자 역할을 해요. 명사처럼. 명사처럼 혼자 역할을 하는, 그래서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때로는 명사적이라고도 하고 어쩔 때는 실명사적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분사의 기능은 이 네 가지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부사적인 거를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동사적인 측면과 형용사적 측면 중에 어느 쪽이 강조되는가? 주동사의 의존적인 거, 이 순수 형용사적인 거는 명사이겠죠. 의존적인지 독립적인지에 따라서 기능과 해석이 달라집니다. 근데 분사는 하나예요. 한 형태인데 기능이 네 가지 형태. 그러니까 해석을 네 가지 형태로 할 수도 있다. 그리고 부사적인 거는 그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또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사적 분사의 요거를 많이 외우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여기서 보시면 시제와 관련되어져 있는 개념인데요. 선행적인 분사, 선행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게 완료 분사와 부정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동시대적인 개념을 표현하는 거에는 현대, 현재 분사에다가 때로는 부정과거 분사가 들어가기도 해요. 세 번째, 그러니까 후속적인 건데 여기에는 미래 분사와 현재 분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부정과거가 나왔을 때 얘를 갖다가 후속적인 거로 미래적인 이런 개념으로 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정과거 나왔을 때 보통은 그냥 선행적인 표현으로 이전에, 그러니까 주동사의 어떤 행동보다 이전에 선행적으로 일어난 걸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동시대적인 현재하고도 연결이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현재랑 동시대는 또 틀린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 같은, 같은 시간대에 일어난 것, 과거라고 한다면 과거 그 시대에, 시제에, 현재라고 한다면 현재 시제에, 그렇게 연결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이 금저, 여기서처럼 때때로라고 얘기를 했죠. 적은 숫자예요. 종종, 뭐 요 정도, 아니면은 예, 뭐 이런, 이런 개념이 할 수가 있죠. 부정과거는 선행적인 개념도 될 수가 있고 동시대적인 개념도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선행적인 개념이 우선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형이 나왔을 때 이거는 동시대의 같은 시간에 현재라고 했을 때 현재, 과거라고 한다면 과거 그 시대에 일어난 상황, 그러한 분사이고요. 때로는 미래 후속적인 개념으로, 그러니까 뭐뭐 하고 한 후에 이것이 일어난다, 뭐 이런 식의 후속적인 개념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 그 다음에 나오는 요 형태가요, 부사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언제, 어떻게, 누가, 언제, 어떻게, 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원인, 조건, 양보, 수단, 방식, 결과, 목적, 이 일곱 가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시간의 개념에서는 이 위에를 보실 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 부사, 분사가 나왔을 때, 아, 이 부사가 부사적인 용법인가? 형용사적인 용법인가? 아니면 명사적 용법인가? 아니면은 그냥 독립적인 역할인가? 요거를 구분을 하면서 부사적인 분사라고 이제 결정이 되게 되면, 그러면 이 부사적인 분사는 어떻게 사용이 되어졌는가? 다시 말하면 이것은 원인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인지, 그러니까 동사의, 주 동사의 원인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주 동사가 일어나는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 동사와 좀 다르게 양보의 개념, 뭐뭐 하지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개념으로 사용이 됐는지, 아니면 이 부사적인 분사가 수단을 나타내는지 방식을 나타내는지, 그리고 결과 그리고 목적을 나타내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부정과거 분사가 나왔을 때 얘는 결과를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그렇죠. 부정과거는 약간 선행적인 이전적인 개념이 있는데, 결과라고 한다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미래적인 거잖아요. 어떤 사건이 일어난 후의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부정과거에서는 결과가 나올 수가 없어요. 또한 목적도 부정과거 분사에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떤 원인이 되어졌고 어떤 조건이 되어졌고 어떤 양보적인 개념을 많이 담고 있어요.
아무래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떤 원인 때문에 무슨 행동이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사적 분사, 부정과거 분사의 형태는 원인을 많이 뜻, 뜻할 수 있고, 조건도 어떤 동작이 일어나기 이전의 어떤 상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건, 동작이 일어나기 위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조건도 많이 쓰이고요. 양보도 어떤 동작과 다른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동작을 하게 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부정과거에서는 이 세 가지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서 현재에서도 이 부분이 약간 들어가요. 현재 분사에도. 현재 분사에서는 보시면 동시대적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동시대적이라는 건 지금 어떤 동작이 일어날 때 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단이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어떤 수단을 가지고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동시에 하고 있는 일이잖아요. 방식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부정과거에서 수단이나 방식도 약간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분사에서는 결과 이 부분이 조금 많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행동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부분 할 때, 이 부분 결과를 표현할 때 현재적인 개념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목적이 많이 그 현재에서는 많이 쓰여요. 미래에서는 완전히 쓰이고요. 요거를, 요 표를 기본적으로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부사적인 분사의 어떤 다양성을 보여주는 기본적인 표현들이에요.